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래아를 돌아다니셨다. 유다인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였으므로 유다에서는 돌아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다. 마침 유다인들의 초막절이 가까웠다. 형제들이 축제를 지내러 올라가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도 올라가셨다. 그러나 드러나지 않게 남몰래 올라가셨다. 예루살렘 주민들 가운데 몇 사람이 말하였다. 그들이 죽이려고 하는 이가 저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저 사람이 드러내놓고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최고의회 의원들이 정말 저 사람을 메시아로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러나 메시아께서 오실 때에는 그분이 어디에서 오시는지 아무도 알지 못할 터인데 우리는 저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신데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한다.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없었다. 그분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일독서의 말씀을 듣고 화답송을 바치면서 후렴으로 주님은 마음이 부서진 이를 가까이 하신다. 여러분들 자신이 그 마음이 부서졌다. 이 표현은 시편 그 51장에도 다윗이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께 이렇게 속죄의 기도를 바치면서 말미에 그런 기도를 바치죠. 주님께서는 부서지고 낮추인 마음을 낮추 아니 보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러분들, 이런 경험을 해보셨어요? 여러분들? 자신의 마음이 부서진 것을 자기가 느끼시는지. 그렇다고 해서 이 마음이 부서졌다라는 것이 그냥 뭐 세파에 시달려 가지고 상처 많이 받고 이 세상이 왜 이런가 해서 그런 마음이 부서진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마음이 부서진였다는 것은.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독서의 말씀, 또 복음의 말씀을 이렇게 보노라면 왜 그들은 그렇게 볼까? 응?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정작 자기들에게 나타난 그 메시아를 보지 못하죠. 왜 그래요? 그들의 눈이 가려졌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살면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은혜로운 때다, 자비의 때다, 구원의 날이다 라고 우리가 바오로 사도의 고린도 1서 6장 2절의 말씀이 선포되면서 이 사순 시기가 시작됐어요. 근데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뭔가 무겁고 좀 뭔가 자기를 돌아보지만 죄를 반복하는 자신의 모습. 그러나 나의 삶은 변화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이 사순 시기에 당신의 코드를 우리에게 내어놓으셨죠. 코드 아시죠? 그죠? 그 코드를 우리가 깨달아야지 풀 수 있는 어떤 문제와도 같은 거예요. 우리가 제 수요일 날 그 마태복음 6장의 그 말씀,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기도, 단식, 자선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숨은 일도 보시는 하나님께 보여라 그랬어요. 숨은 일도 보시는 하나님께 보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숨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 하는 그 하나님, 주님이 진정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이냐? 하나님 숨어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숨어 계시다라는 것은 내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하나님, 주님이 아닌 진정으로 숨어 계신 하나님을 내가 찾았느냐 이거예요. 이 숨어 계신 하나님을 찾으려면은 내가 지금 뜨고 있는 이 눈, 내가 이 세상을 판단하고 바라보고 있는 이 세상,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오늘 일독서의 그 의인들을 곤궁에 처해서 죽여버리자. 그가 어떻게 그 고통을 받는데 인내하는지 보자. 그러면서 이 지혜서 저자는 2장 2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마음을 왜 먹는가? 그것은 그들의 악이 그들의 눈을 멀게 한 것이다 그랬어요. 악이 그들의 눈을 멀게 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래요. 내가 살면서 내 마음에 드는 거, 또 내가 봤을 때 저 사람이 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뭐예요? 선한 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사람 나에게 자꾸 안 좋고 상처를 주고 그러면 저 사람 악한 자라고 그래요. 그거 왜 그래요? 우리에게는 선과 악을 구분짓고 심판할 수 있는 권한이 없죠. 하느님만이 선과 악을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죠. 근데 우리는 너무나 일상사에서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선하니 악하니 그거를 자기 나름대로 다 구분하고 있어요. 그게 왜 그래요? 악이 그들의 눈을 멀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악으로 인해서 우리 눈이 멀어졌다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바로 창세기 3장 5절에 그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구체적으로 그래요. 선악과 나무를 따먹으면 너희들의 눈이 열려서 선과 악을 알게 되는 하느님처럼 된다 이거예요. 응? 근데 선과 악을 따먹었잖아요. 악이 들어왔죠. 죄를 지었죠. 그러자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눈이 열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가리고 남을 핑계대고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눈, 내가 바라보는 이 세상, 내가 사람을 바라보는 이 눈이 그것이 제대로 된 게 아니에요. 어떤 때 제정신이 들면은 저 사람이 사랑스럽고 저 사람 사랑해야지 그러는데 다시 살아가는 내 눈은 끊임없이 선과 악을 내가 판단을 해요. 그것은 뭡니까? 사탄이 유혹할 때 너희 눈이 열리면은 선과 악을 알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하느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예? 내가 선과 악을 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그렇게 선인 악인도 내 나름대로 다 그렇게 구분짓고 있어요. 그것이 더 근원적으로 돌아오면 내 눈이 멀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눈, 그 눈을 뜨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순 시기에 제수요일 날 우리를 초대하는 거예요. 숨어 계신 하나님께 보여라. 숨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찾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세상을 향해 있는 그 눈을 감아야 돼요. 그 눈을 감아야 돼요. 그리고 숨어 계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이 사순 시기에 우리는 은밀하게 인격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죄성으로 물들어버린 나는 진정으로 숨어 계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어드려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리고 원죄로 인해서 감겨졌던 그 눈을 뜨게 해주셔요. 그러면은 그때 그 영혼들은 어떻게 돼요? 사람, 세상, 남의 시선, 그것에 이제 더 이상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요? 남의 눈, 남의 시선, 남의 인정, 남의 칭찬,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것에 마음을 두지, 하나님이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그것은 내가 생각하지도 못해요. 다 뭡니까? 이 지상 것에, 지상의 시선에 우리는 다 마음을 두고 살아요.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뭐가? 악이 그의 눈을 멀어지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순 시기에 다시금 우리는 뭡니까? 숨어 계신 하나님께 보이는 이 악으로 점철된, 닫혀진 그 하나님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그 눈이 뜨이면은 세상이 다르게 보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유다인들과 이렇게 유다인들이 이제 예수를 죽이려고 해요. 왜 그래요? 예수님의 존재 그 자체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죠. 근데 그들의 눈에는 뭡니까? 자기들의 기준, 자신들이 생각하는 그 메시아의 이미지가 있어요. 거기에 예수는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볼 눈이 없으니까 뭡니까? 자기 눈이 안 맞으니까, 자기 마음이 안 드니까 어떻게 돼요? 죽이죠. 이게 우리의 지금 죄인의 모습이에요.
나도 살면서 그래요. 어떤 데 나한테 해꾸지하고 상처 주고 저 사람 안 갚음하려고 그러죠. 복수하려고 그러죠. 그러나 그 죄성은 우리는 이미 죄 속에 타락되어 버렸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는 헤어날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빛을 주시고 숨어 계신 하느님 앞에 와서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고 그 빛이 들어왔을 때 비로소 나의 존재가 어떤 존재라는 것, 부서진 존재라는 것을 비로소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영혼이 하는 기도가 뭡니까? 다윗의 그 기도와 같이 하나님은 부서지고 낮추인 마음을 나추하니 보시나이다. 그 기도가 비로소 나오는 거예요. 그 빛이 비로소 내 영혼에 들어왔을 때, 내 눈이 떠였을 때, 나의 존재가 얼마나 부서진 자인지를 깨달을 때, 하나님 앞에 그 있는 그대로의 나를 내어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나추하니 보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사순 시기를 지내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 우리 십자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 14절을 하면서 그 빛 가운데 자신의 부서진 그 마음을 깨달아야 돼요. 그냥 바깥에 뚫려진 눈으로 그냥 예수님 그 수난만 아파할 것이 아니라 그 빛이 나를 비춘다는 거예요. 나를 바라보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 시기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빛은 또한 어디서 비춰옵니까? 바로 십자가에서 비춰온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앞에 서서 그 십자가에 온전히 자신을 내어드릴 때 그 십자가의 빛이, 예수님의 수난이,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존재를 비춘다는 거예요. 왜 저분은 저렇게 죽으셔야 하는가? 저분은 어떻게 저렇게까지 혹독한 수난을 당하셔야 했는가? 결국 나의 부서진, 다쳐진 그것을 보속하고 키워갖기 위해서 저분이 저렇게 고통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사순 시기에 육신의 재기를 할 때 숨어 계신 하느님을 찾은 이는 어떻게 돼요? 이제는 세상에 인간의 눈에 의식하지 않고 숨어 계신 하느님을 발견했기 때문에 이제 하느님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세상의 축복, 내가 원하는 그것을 이루어 달라고 하기보다는 숨어 계신 하나님을 발견했기 때문에 어떻게? 숨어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 시기를 시작하는 제수요일 복음에 세 번에 걸쳐서 기도, 단식, 자선을 할 때 숨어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갚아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 원리를 깨달으면 어떻게 돼요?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에 연연하지 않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제 내가 발견했기 때문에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심을 내가 이제는 느끼기 때문에 이제는 하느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됐기 때문에 하느님이 갚아주실 거라는 거예요. 내가 자선을 베풀 때, 기도할 때, 단식할 때 이제는 이 세상 것을 배팅하는 것이 아니라 숨어 계신 일도 보시는 하느님이 갚아주신다라는 확신이 들기 때문에 이제 신앙생활은 이제 뚫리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그냥 이 세상 속에서 남의 눈, 세상의 눈, 그것에 의식하고 거짓된 나로 살아가는 그 나는 뭐겠습니까? 이 사순 시기를 지내더라도 그 은혜가 우리에게 베풀어지더라도 그 은혜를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어쩌면 마음이 부서지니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창조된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러한 처지로 살아가는 데 대해서도 무감각하고 나병처럼 그냥 썩어 들어가는 나의 모습. 그러나 자신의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의 그 비단에서 마음이 부서졌지만 하나님의 자비로 그 부서짐을 다시금 회복시키실 때 바로 시편의 다른 기절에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보시나이까. 이것은 먼저 자신의 그 부서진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비춰주실 때, 그것을 온전히 제물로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당신의 자비로 그것을 어루만져 주시고 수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때 그러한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보시나이까. 이러한 과정을 겪지 않고 주님 축복해 주십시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그 9일기도 그 강의를 하면서 루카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에 그 말씀을 가지고 9일기도의 그 강의를 임하면서 이제 후반부에 예수님께서 그 돌아온 한 사람에게 묻습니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9명은 어디에 갔느냐라고 물으시는 장면, 여러분들 그 기절 아시죠? 많은 이들이 처음에는 와서 예수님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큰 소리로 외쳐요. 그러나 예수님께 돌아온 이는 한 사람뿐이에요. 9명은 자기 길로 다 가버렸어요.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추구하는 축복, 자기가 생각하는 응답, 그것이 과연 무엇인지, 우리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사순 시기에 그 숨은 하느님을 찾고 또 숨어 계신 그 하느님 앞에 자신의 부서진 그 마음, 낮추인 마음을 보여드릴 때 주님께서는 파스카의 신비를 통해서 우리의 존재를 어떻게 해요? 다시금 당신의 사랑의 존재로 회복시켜 주시는 그 기적이 바로 파스카 축제 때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작업이 없이 40일 동안 그냥 사순시기라고 와가지고 그냥 십자가의 길하고 뭐 했다가 파스카 신비해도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드릴 제물이 없는데 어떻게 파스카의 신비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여러분들 사순시기의 기도문을 계속 보세요. 파스카 축제, 파스카 신비 계속 나오죠. 그거를 기다리라 그죠. 하나님이 이루어주신다고 해요. 근데 그것이 오더라도 파스카 신비가 뭔지, 파스카 축제가 뭔지, 그냥 성삼일, 그냥 전례 참석하면 그냥 할 바를 했구나. 여러분들, 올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순 시기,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 영혼에 미쳐서 진정으로 나의 부서진 마음을, 부서진 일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그러한 은총의 시간이 우리에게 이 사순 시기에 남은 기간 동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다시금 화답송 후렴, 주님은 마음이 부서진 이를 가까이 하신다. 여러분들, 내가 얼마나 마음이 부서졌다고 자책하는 부서진 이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느님 비단에서 내 마음이 부서진 이라는 것을 하나님께 오롯하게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도록.